여기가 오행사입니다. 오행사. 지금 우리가 우비를 입고 베트남 전통 모자를 끼고 지금 오행사를 방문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쭉 훑어보면요. 오.
오빠 이거
싫어?
빨리 오래 밀고 가.
싫어.
천천히 가세요.
네.
계단을 내려가겠습니다. 아우, 베이비.
저것도 없어가지고.
대리석 바닥이라 미끄럽습니다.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. 여기 사찰이 우리나라 사찰이랑은 좀 약간 다른 분위기죠? 기와라든가 마당이라든가. 내려오는 길이 좀 가파릅니다.
와, 여기 너무 가파르다.
이 옆에 꼬마가 오, 되게 가파른 데를 내려가고 있네요. 나 밀면 죽어요.
응.
이리 와. 자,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. 비가 점점점 많이 내리네요. 자, 이 모자가 그래도 오늘 저 우산 역할을 많이 해주는데.
어디 갔어? 아니, 저기 있잖아, 사람들.
자, 이것이 저 오행산 사찰입니다. 전망을 한번 볼까요?
이게 사진에 나오는 게 뭔가? 아니, 서 있던 것 같은데?
자, 산 관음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훑어보면은 저 앞에 보이고, 그 베트남 사람들이 참 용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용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? 용 모양이 참 많이 있습니다. 네? 저 위에 관음상 있고요.
찍어달라고.
뭘 찍어줘요? 찍어달라는데?
우리 찍어달라고.
동영상
찍으시는
어머, 찍는 거예요, 지금?
지금 동영상 열심히 찍고 있는데 내가? I am YouTuber.
아니, 우리 사진 찍으면 안 돼? <laughs>